예수님, 가톨릭 평신도 이상근 마태오입니다. 인공지능 얘기가 너무 많잖아요, 요새. 인공지능이 진짜 무섭기는 해요. 뭐 인공지능으로 글쓰기, 그림 만들기, 음악 만들기, 뭐 작년이 다르고 육 개월 전이 다르고 삼 개월 전이 다른 것 같아요. 기술이 진짜 너무 빨리 발전하고 있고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많은 일들을 사람보다 잘해요. 제가 전공이 컴퓨터 과학이고 또 하는 일도 이쪽 일이다 보니까 새로운 것들을 접할 기회도 보통의 사람들보다는 더 많은데, 정말 이제는 새로 나오는 기술을 전부 다 따라잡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절대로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것. 갑자기 생각났어요. 몇 년 전에 예측한 글들을 보면 앞으로 인공지능이 발전해도 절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라고 하면서 그림 그리기, 작곡하기 이런 것들을 보여줬었거든요. 창의성이 요구되는 거? 그런 예측 틀렸죠. 지금 창의적인 거 너무 잘해요. 그림 너무 잘 그려요. 사람들이 생각 못한 것도 탁탁 그려내고 신선한 발견도 할 수 있고, 생각보다 에이아이가 어떤 면에선 인간보다도 더 창의적이에요. 물론 지금은 에이아이가 최고의 예술가들을 따라잡지는 못하지만은 그것도 따라잡힐 거예요. 근데 진짜 못하는 거 찾았어요. 이거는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삼십 년이 지나도 백 년이 지나도 인공지능이 절대로 할 수 없고 인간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뭐냐면은 기도예요. 기도. 기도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도. 하느님하고의 대화. 인공지능이 암만 그림을 잘 그려도, 암만 노래를 잘 만들어도, 아무리 놀라운 소설을 쓰더라도 인공지능이 멋진 기도문을 스스로 쓰고 그것을 스피커에서 재생할지언정 인공지능은 절대로 하느님하고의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우리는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그 하느님을 향한 그 말이 아주 단순하고 볼품없어도 우리가 하느님을 생각하면서 하느님께 대화를 청할 때, 예수님하고의 친밀한 친교를 나누려고 노력할 때, 잘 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지금 함께 있어달라고 청할 때, 그걸 에이아이가 어떻게 하겠어요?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누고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만 할 수 있는 건데 인간 고유의 것이에요. 하느님과의 대화. 그러니까 우리 좀 더 자주 해보자고요. <laughs> 하느님! 저 집에 갑니다. 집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멘. 모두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고 지금 고통 중에 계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